안녕하십니까, 영구철물입니다. 자, 띠리리리. 아, 얼굴은 못생긴 게 이런 잘해. 자, 오늘은 저희 지금 벽면에 지금 요 보시면은 요 구멍이 하나 보이죠? 클로즈업에서 보여드릴 겁니다. 이게 지금 벽지예요. 이게 발포 벽지 같은데 이 벽지 안쪽에다가 이 못자국을 냈어요. 못자국을 낸 이유는 그러니까 액자라든가 아니면 시계를 걸었던 자리 같아요. 근데 이제 이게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서 얘를 메꾸는 작업을 할 겁니다. 깔끔하게 메꿔야 되는데 벽지 여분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벽지 여분이 어디 없어요. 자, 그럴 경우 주변에 자세히 찾아보면은 이런 저희 콘센트 자리라든가 아니면 분명히 그 뒷부분에 벽지가 조금 남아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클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조금만 있어도 되니까 그 벽지를 구해서 구하기 전 이 안에 이거 구멍도 좀 메꿔줘야 됩니다. 그 메꾸는 것도 제가 같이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부분을 메꿔야 돼요. 그죠? 이 부분도 메꿔야 되고, 자, 이 부분도 메꿔야죠. 그죠? 지금 좀 어려워 보이는데 하여튼 여분의 벽지만 있으면은, 그리고 이 안쪽을 제가 메꾸는 걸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그거부터 먼저 메꾸고, 그리고 난 다음에 전체 커버는 이 여분의 벽지가 좀 있어야 돼요. 그 여분 벽지도 좀 구해보고 그걸 제가 같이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게 거의 백색 시멘트, 그러니까 지금 거의 백색에 가깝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백색 실리콘, 지금 여기 보시면은 백색, 그러니까 실리콘을 쓰면은 상당히 깨끗하게 마무리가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요거 하나 하기 위해서 백색 실리콘을 살 수는 없고, 근데 만약에 집에 있다면은 이건 실리콘 그 기계도 필요 없어요. 요만큼만 쓰면 되니까 뒷부분을 밀어주면 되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발라주면 돼요. 그냥 이렇게. 워낙 이 마무리 작업을 많이 해봐가지고 이거 많이 바를 필요도 없어요. 많이 바르면 괜히 벽지 두께만 두꺼워지니까 거의 같은 높이로 이렇게 해주면, 그리고 이제 마르길 기다리면 되겠죠. 그리고 아까 여분의 벽지를 나중에 붙여주면 되니까 색깔도 거의 똑같습니다. 지금 상당히 잘 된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마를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자, 첫 번째는 백색 실리콘을 썼습니다. 그죠? 백색 실리콘하고 헤라를 이용해 가지고 싹 마무리를 해줬어요. 그죠?
자, 여기는 지금 집에 있는 비누 있지 않습니까? 비누를 한번 여기다 넣어 보겠습니다. 들어가죠? 구멍 안으로. 잘 들어갑니다. 완벽히 메꿨어요. 그죠? 이거 오히려 비누는 쉽게 들어가요. 근데 이제 비누의 단점은 결국에는 약간 얘는 유성분이 있기 때문에 이게 완벽히 마르고 난 다음에 제대로 닦아내야지만이 이 그 풀로 우리 벽지를 붙일 수 있겠죠. 비누도 괜찮네요. 그죠? 자, 아까 벽지 여분 있지 않습니까? 여분 지금 저기서 떼어낸 거 우리 인터폰 뒷부분에 있지 않습니까? 얘를 지금 물에 좀 적셨습니다. 이게 지금 적시는 이유는 두께를 최대한 얇게 하기 위해서 지금 이 정도는 충분히 지금 이게 합지 같기도 하고 합지 같습니다. 합지 같고 한번 까볼게요. 이 물에 충분히 적셔야 되는데, 아, 한 면이 나오네요. 그죠? 자, 뒷면이 나옵니다. 이게 지금 신기하죠? 그죠? 이렇게 벗겨지죠? 그죠? 이렇게 벗겨야지만이 얘를 한 면을 빼내야지만이 얘가 오히려 두께가 얇아지니까 표시가 별로 덜 나겠죠. 그죠? 그래서 제가 벗기는 겁니다. 지금. 하여튼 짜투리는 벽지 짜투리 있지 않습니까? 이거 구멍 메꾸는 짜투리는 너무 아주 작아도 되니까 주변에 잘 찾아보면 있습니다. 콘센트든 뭐든 그 주변 뒷면에 보면 다 있어요. 이렇게 한번 다 벗겨졌어요. 이렇게 신기하게도. 자, 그러면 이제 마르기를 기다리면 되겠죠. 그죠? 다 마르고 난 뒤에 자, 이제 딱풀을 이용해서 붙이면 됩니다. 강력본드는 안 되고 딱풀이나 일반 풀 있지 않습니까? 밥풀도 좋아요. 밥풀도 대길입니다. 진짜 우리 전통의 밥풀도 엄청 좋습니다. 지금 요 이제 벽지 여기가 이제 어느 정도 아까 저 비누를 발랐던 부분입니다. 다 건조가 됐어요. 그러면 이제 여분의 벽지에 딱풀을 바릅니다. 자, 딱풀을 바른 다음 여기도 좀 한번 발라주면 좋겠죠? 그리고 요 라인을 맞춰야 되겠죠, 그죠? 이쁘게 비슷하게 잘랐어요. 좀 말라봐야 알겠습니다, 그죠? 자, 딱풀 발라주고 듬뿍 발라야 돼, 딱풀. 그리고 장난하지 말자. 영구 똑바로 하자. 측면도 좀 발라주고. 아마 미술시간 같아. 초등학교. 나중에 확인하면 될 것 같아. 잘 된 것 같아요. 그죠? 자, 어디가 작업한지. 아, 나는 보여. 거의 표시 안 납니다. 이야, 잘 됐죠, 그죠? 저기도 보여. 그래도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못자국 벽면에 빵꾸난 거 떼웠습니다. 자, 오늘 영구철물 지금 여기 보세요. 이야, 거의 완벽합니다. 지금 벽면에 빵꾸난 거 있지 않습니까? 못자국 없애버렸어. 완벽하게. 띠리리리리. 아, 일 잘하는데. 자, 이제는 벽면에 구멍 뚫지 말고요. 이게 지금 후크입니다. 다이소에서 이거 2,000원, 1,000원에서 한 2,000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 이 핀 형태로 생겼어요. 이렇게 날카로운 핀이지 않습니까? 그죠? 핀인데 얘가 이 벽면을 꽂아서, 이 핀이 꽂아서 여기 뭔가를 뭐 시계라든가 액자라든가 거는데 얘가 2kg를 견딥니다. 2kg를. 그러니까 굳이 벽면에 이제 구멍 뚫을 필요 없이 얘를 이용하면 되겠죠. 그죠? 저는 이걸 이용합니다. 지금 여기가 우리 저기 액자 자리거든요. 저 이렇게 꽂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되게 쉬워요. 그죠? 끝까지. 그럼 이거 여기 턱걸이 해도 돼. 아, 그건 농담이다. 이게 뜨개 작품입니다. 자, 튼튼하게 견디죠? 그죠? 잘 견디지 않습니까? 그죠? 이제는 굳이 구멍 뚫어서, 그리고 그 구멍 뚫린 거 오늘처럼 이렇게 떼우는 작업 할 필요 없이 이렇게 후크를 쓰시면 돼요. 그죠?